아, 다시 다시. 그래서 어, 저는 컴백해서 우리 아로하 팬분들을 이렇게 많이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져서 굉장히 어, 즐겁고 또 설렙니다. 그러니까 우리 아로하 팬분들도 우리 아스트로 많이 응원해주세요. 고마워요.
어, 굉장히 깔끔했어요. 네.
깔끔했죠?
네, 정리 정말 잘한 것 같고 어, 일단 네, 그 일월도 그렇고 지금도 굉장히 바람이 불고 이렇게 패딩을 입고 있는데 뭔가 데자뷰 같아요. 저는 그때부터 생각하고 있었어요. 사실.
어떤 걸요?
그 일월부터 아, 우리가 시월에, 시월에 다시 오겠다.
네.
아, 저는 그 그림을 그리고 있었어요, 사실.
어.
어.
근데 제가 생각한 그대로 햇빛 아래 아로하, 햇빛 아래 엠제이, 햇빛 아래 아스트로가 이렇게 모여있잖아요.
아. 야하.
제 꿈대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오늘 굉장히 뿌듯하고 우리 아로 여러분들 이렇게 또 가까이서 볼 수 있으니까 너무 좋네요.
네. 아하.
여러분들 이따가 또 응원 알죠? 네, 기대 많이 많이 해주세요.
알티.
네, 일단 이렇게 또 찬바람 불 때 이렇게 또 저희가 미니 팬미팅을 하게 되었는데 되게 뭐라 해야지, 십 개월 만이긴 해도 뭔가 되게 익숙한 자리인 것 같아요. 너무 편한 자리인 것 같고 여러분들 편하죠? 네, 근데 항상 그 찬바람 불 때 이렇게 미니 팬미팅을 할 때 되게 추웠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오늘은 제가 느끼기에는 그렇게 엄청 추, 추, 춥진 않아가지고 다행히도 우리 아로하가 핫초코 먹고 조금은 따뜻하게 저희랑 같이 팬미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고, 일단 Blue Flame 정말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이번에 저희가 <laughs> 열심히 준비한 만큼 정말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응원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사랑해요.
야하.
어, 아로하 오랜만에 컴백했어요. 보고 싶었죠? 네. 많이 보고 싶었어요? 네. 저희도 빨리 아로하한테 좋은 모습 보여드리고 싶어서 정말 어, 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지만 열심히 준비한 것 같은데 음, 어제 첫 무대 보고 어땠어요? 네, 좀 색다른 스타일이어서 저희끼리도 그 타이틀곡을 선정하는 과정에서부터 조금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었어요. 근데 아로하가 뭐 조금 어떻게 생각할까 걱정도 많이 했었는데 그래도 색다른 시도를 해봤으니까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네요. 그리고 음...
네, 조용히 하세요.
<laughs> 죄송합니다. 그리고 음, 물어보고 싶은 게 되게 많았는데 뭐하지? 뭐가 제일 좋아요, 저희 수록곡 중에?
다?
다야.
다야?
다야. 전부 다야.
다야? 다야.
전부 다야.
다야.
어, 삼, 삼 번은 좋고.
찬바람 좋고.
근데 그거 가사가 진짜 좋지 않아요? You are my world 가사가 너무 예쁘지 않아요?
맞아. 맞아요.
나 그거 노래 들을 때마다 약간 울컥하는 것 같아.
네, 그 은우 형이 요즘에 감수성이 풍부해져가지고 뭐,
감성이
동백꽃 드라마를 보면서 그렇게 울어요.
네, 아 진짜 울었대요.
오늘 육 집 컴백한 거 아직도 실감 안 나요?
우느병, 우느병.
제가 만나죠.
<laughs> 실감 안 나는데.
아, 역시.
아니, 저뿐만 아니라 다 옮았잖아요, 다.
그죠?
다 옮았잖아요.
저희도 시간이 안 돼요, 사실.
제가 다 아들 안 나잖아요.
맞아요.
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. 오늘 항상 얘기하는 그 느낌이.
그죠? 근데 그 말이 딱 정확하다니까요. 아무튼 음, 오랜만에 컴백했으니까 우리 다 같이 얘기한 대로 파랗게 뜨겁게 타올랐으면 좋겠어요. 준비됐죠?
예.
여러분 고마워요.
아, 뭔가 진짜 십 개월 만에 컴백을 해서 어제 첫 무대를 해봤지만 저도 은우한테 옮은 것 같아요. 실감이 안 나요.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번 활동은 어, 뭔가 뭐 많은 일도 있었지만 준비 기간에 되게 많은 시도를 해봤어요.
맞아요, 맞아요.
저희로서도 되게 새로운 느낌을 내려고도 이제 음악적인 시도도 많이 해봤지만 저희도 뭐 비하인드를 말씀드리자면 Blue Flame을 수정 녹음만 한 세 번인가 네 번을 했죠.
맞아요. 이번 앨범이 근데 다 수정 녹음이 너무 많았어요.
네. 이번에 어떻게든 최대한 오랜만에 나오는 거고 아로하한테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진짜 수정 녹음도 많이 하고 편곡도 많이 해보고 여러 가지 시도를 많이 해봤는데 그 중에서 이제 최선을 뽑아보려고 열심히 했던 것 같은데 뭔가 아로하 여러분들이 너무 좋게 봐주시고 마음에 들어 해주셔가지고 너무 기분 좋게 어, 이렇게 컴백한 것 같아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 여러분들 어떠세요? 네, 앞으로 이제 어제를 시작으로 이제 오늘부터 이제 시작인 거니까 이제 활동할 때까지 파이팅해서 같이 파이팅 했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